지난 4월 동탄 신도시에서 최고 30대 1을 보이며 1순위 청약을 마감한 반도건설이 다시 한번 동탄 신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오는 27일 동탄 신도시에서 천여 세대 공급에 나서는 권홍사 반도건설 회장은 이번 분양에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2차에서 저희들이 상당히 인기가 있었거든요. 겸허하게 제가 받아들이면서 요번에는 더 가격을 다운시키고 교육 특화를 해서 이 상품을 내놓는데 적극적인 노력을 했습니다.
반도건설이 이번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2.0 분양에서 가장 신경을 쓴 부분은 분양가. 평균 분양가를 3.3제곱미터당 890만 원으로 낮춰 전세난을 겪고 있는 실수요자들의 관심을 유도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회사의 이익을 좀 적게 하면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가격을 좀 많이 낮춰서 기대하셔도 좋은 것이 다 900만 원대 1000대 이상 되는데 저희들은 이번에 800만 원대의 분양가를 내놓을까 합니다.
권홍사 회장은 이번에 공급하는 단지를 콘텐츠를 강화한 교육특화 아파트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초중고등학교와 인접한 입지적 장점에 더해 단지 내 평생 교육을 테마로 한 별동 학습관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교육 특화를 위해서 우리가 학습관을 별도로 두고 요새 스마트폰도 보면은 애플리케이션이 참 한테 엮어져서 이 좋은 상품이 나오듯이 우리가 이제 건물만 단순하게 지어서는 아니 되고 이제 교육과 문화와 이런 것이 한테 어우러져서.
지난 2004년 동탄 1신도시와 올 4월 동탄 2시범단지 분양에서 인기몰이에 성공한 반도건설. 이번 동탄 2신도시 분양은 물론 다음 달로 예정된 아산 신도시 650세대와 대구 테크노폴리스 845세대 등에서도 동탄 신화를 재현하겠다는 각오입니다. 한국경제TV 박현각입니다.